내가 만든 내 세상. 오늘은 금요일인데요. 제가 자체 휴일을 만들어 버렸습니다. 너무 힘들었어요. 너무 힘들었어요. 근데 또 이렇게 시간이 생긴 날 집안일을 또 해야 될 것 같아서요. 오늘은 집안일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제 방 청소를 할 거고요. 두 번째로는 화장실 청소를 할 거고요. 그다음 세 번째로는 제 운동화 빨래를 할 거고요. 네 번째로는 이마트에 갈 겁니다. 여기가 제 방인데요. 이불 정리도 안 했어요. 물도 쏟고 책 정리도 하나도 안 하고 악보도 떨어져 있고, 아유, 정리 좀 하고 살아라. 거울은 맨날 스프레이를 뿌려대니까 깨끗할 날이 없습니다. 아휴, 좀 치우자 빨리. 이제 청소가 끝났고요. 거울도 깨끗해졌죠? 열심히 닦았어요. 바닥도 열심히 닦고요. 책상 위도 깨끗이 치우고. 깨끗하네. 역시 치우고 살아야 돼. 아휴, 투모니터 좋네.
선반 위에도 정리했고요. 위에도 어차피 또 더러워지겠지만 자주 치워야죠. 그리고 저 벽도 벽지가 다 뜯어졌었어가지고 페인트 칠을 해버렸어요. 밑에도 마찬가지고요. 책도 정리하고 침대 위에도 이불 가지고 나가서 싹 털고 정리를 했어요. 박스 위에도 먼지 한 번씩 다 닦고 뿌듯하구만. 하하하. 기분 좋아졌어. 안녕. 화장실에 지금 락스를 좀 뿌려놨는데 이런 구석구석에 때를 좀 떼려고 하고요. 이쯤 나오면 되나? 지금 이제 화장실 청소를 끝냈는데요. 지금 이마트로 이제 가려고 해요. 지금 제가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뭘 사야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면 지금 변기 커버를 일단 사야 되고요. 그리고 형광등, 그리고 이제 추가로 만약에 여건이 되면은 그 변기 그 앞에 이제 바닥판을 하나 사려고 해요. 그리고 여건이 되면은 전동 드릴도 한번 가격을 알아보고 오려고요. 110V짜리를 220V로 바꿔주는 변환잭이 필요해가지고요. 그거를 좀 알아볼 예정입니다. 그러면 이마트로 고고! 이제 이마트로 가보겠습니다. 도대체 이거 맨날 왜 이 손가락이 펴지지? 이마트로 가보겠습니다. 고고! 오늘 학교 땡땡이 쳤어요. <laughs> 처음이에요. 정말 처음.
네, 5577님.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이고 싶은데 저는 그냥 누나예요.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 되는 코디법 알려주세요.
아, 요즘 이게 손예진 씨랑 또 정혜인 씨랑 또 난리예요.
와, 난리예요. 오.
진짜 누나들한테 보기만 누나라면 누나 밥 사주세요.
아, 맞아, 맞아.
이제 이게 유행어야.
그렇지, 정해인 같은 남자도 없을 뿐더러 우리 여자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정해인 같은 남자가 많이 없거든요.
어,
근데 예쁘기를까지 바라니까 밥을 사주면서 양쪽이 다 만족이 없는.
그렇지,
네.
그렇지.
요즘엔 그냥 좀 자유롭고 싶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모두가 하는, 그리고 모두가 가는 그런 길을 평범하게 가고 싶지가 않아요. 이미 그렇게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지금 이마트에 다 왔고요. 이제 주차장으로 올라가는 중입니다. 이렇게 찍으니까 또 신기하네. 약간 오프로드 가는 것 같지 않아? 우후, 예! 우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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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, 쫓아와, 쫓아와. 오. 아, 다 왔다. 변기 커버가 여기 있습니다. 그냥 이게 제일 평범하고 좋은데? 향균, 항균. 뭔가 다른가? 아, 이거는 이런 말랑말랑한 거는 싫어. 근데 이게 항균 시트가 뭐가 다른 걸까? 그냥 싼 걸로 살려고요. 그래서 열심히 그냥 자주 닦으면 되죠. <laughs> 지금은 가성비가 필요합니다. 더. 아, 여기 있다. 이런 거예요. 제가 말한 게. 변기 앞에 놓으려고 하는 게 이런 거거든요. 아, 맞아. 지금 화장실 바깥에 지금 모기장이 너무 많이 뚫려 있어서 찢어져 가지고 이걸로 좀 보수 좀 해야겠어. 내가 필요한 거는 반대인데 얘를 이걸로 바꿔주는 게 필요한 건데, 에이씨, 이런 걸로 살라 그러면 가격이 이런. 근데 이걸 사놓으면 여행 갈 때도 도움이 될 것 같긴 한데, 뭐 드릴은 너무 비싸다. 지금 이건 살 게 아니고요. 어쩔 수가 없구만. 비누 사야 되는데 비누를 뭐 사야 될지 모르겠네. 보습 성분이 함유됐대. 이거다. 6개.
오늘 이마트에서 큰 수확이 없네요. 그치만 변기 커버와 변기 깔개를 산 거에 의의를 두고 집에 가보겠습니다. 이제 집에 갈 거고요. 시간이 4시가 아직 안 됐는데 빨리 가서 이런 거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. 하수구 욕실 뭐야, 냄새 차단 벌레 퇴치 한 번에 오케이. 오케이, 이거 하나 사야겠다. 칫솔걸이를 깜빡했었네. 여기다 이제 치약도 넣고 하면 되겠다. 5,000원이면 이거 괜찮은데? 오케이, Good! 오, 아니네. 이게 더 좋은 게 있었네. 오, 칫솔걸이 여기다 치약도 넣을 수 있고. 헐, 얘는 컵도 있네? 컵도 있어. 얘를 해야겠다. 얘로. 이거 내가 필요한, 아니 이거, 오, 이거 왠지 집에 있는 거 맞을 것 같은데? 그냥 사가야겠다 이거. 아주 완벽합니다. 오, 좋아 좋아 좋아, 완전 좋아. 새 컵, 그리고 하수구 덮개. 덮개도 완전 밀착 잘 되고 좋다. 이제 변기 커버를 이제 새로 깔 겁니다. 오, 뭐야? 에이씨. 아, 이게 변기가 이거 좀 작은데? 어쩔 수 없지 뭐. 이 부분입니다. 제발. 돌아, 비켜봐. 라라라라따따. 레이터가 약간 이렇게 됐다. 자, 이렇게 와가지고 딱 볼일을 보면 되겠죠?
좋네요. 원래는 이 바닥이 젖어 있어가지고 얘를 막 밟고 지나갈 때 이렇게 밟아요, 위로. 그럼 얘가 또 막 끊어지고 그러니까. 됐다. 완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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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히! 위히! 우후! 도리! <laughs> 자, 보시면 아주 심각하네요. 이러니까 벌레가 들어오지. 아주 한번 제대로 막아봅시다. 누가 이건 뚫은 거 아니에요, 일부러? 이 정도면. 자, 그럼 일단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이 정도. 이렇게 좀 옆에 튼튼히 이렇게. 거의 이거는 방충망을 교체해야 될 수준인데. 오케이. 좋아. 저는 우리 집을 엄청 좋아해요. 그래서 이 집을 더 살기 좋게 만들고 싶어요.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 집이 점점 더 앞으로 계속 아름다워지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저는 아파트는 별로인 것 같아요. 물론 살아보진 않았어요. 아, 허리야. 아우. 이제 벌레가 덜 들어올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쪽에 마저 좀 한번 쫙 붙일게요. 됐다. 자, 보시면 여러 겹으로 이렇게 빈틈없이 메꿨습니다. 오케이, 이제 좀 벌레가 덜 들어올 것 같아요. 여기가 그동안 계속 열려 있었다는 거 아니야. 어떻게 이걸 몰랐지? 여러분, 집안일은 정말 힘든 겁니다. 그렇지만 하면 정말 뿌듯합니다. 여러분이 깨끗하게 삽시다. 안녕. 아, 힘들다. 아, 너무 힘들어.